아, 녹화도 다 끝냈고, 아, 산춘이 영상이나 볼까? 잠깐만, 근데 원래 보기 전에 댓글 먼저 보는 게 국룰이긴 한데. 이거 뭐야? 산추님, 데모님 아시면 감도 좀 물어봐 주시면 안 될까요? 다른 분들 그런 것도 있나? 원우님, 뭐야? 얘 누구야? 이 친구 누구야? 아니 혹시 이시레드님 그거 너 누구니? 이 미친놈?
From the dead.
에이, 나는 김된모. 안녕하세요, 김된모입니다. 오늘 영상은 뭐냐면 이제 헤이븐을 진짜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고 요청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았던 맵이 헤이븐이라 헤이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살짝 강의 모드라서 재미는 딱히 없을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공격에서 레이즈로 거의 무조건 뚫는 방법. 저는 제 말의 무조건은 한 80%는 뚫는 방법? 근데 요즘 한국 서버에서는 잘 안 먹힐 수도 있는데 이 루트들이 많이 유명해지고 이제 많이 유행이 되다 보니까 안 먹힐 수도 있다는 거. 이 헤이븐 C를 작업할 때 무조건 뚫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무조건 뚫는 루트. 전 레이즈한테 가장 중요한 건 이 로봇이랑 Q skill이겠죠?
Satchel out.
일단 이 로봇을 요 각에다가 까줘. 이 각에 까주는 이유 그게 뭐냐? 왜냐면 나는 여기에서 Q를 여기다가 붙이고 이쪽으로 날아갈 거야.
There.
이쪽으로. 근데 상대방이 peeking을 하면서 나오면은 이 로봇 때문에 다시 들어가도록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이 로봇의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내가 이쪽을 갔을 때 딱 뒤치하는 그런 느낌의 약간 그런 뉘앙스로 가야 돼요.
There.
그래서 플레이를 빠르게 보여주자면 여기에서 이제 peeking을 해. 그럼 우리 팀이 딱 나오면서 앞에 있었으면 쏴주고, 없으면은 뒤쪽 확인해주고 던져주고,
Bomb buddy out. Satchel out.
요런 식으로. 오케이? 이제 요런 식으로 하면은 상대가 만약에 여기 있었다 그러면은 진짜 거의 100% 죽습니다. 진짜. 이거는 거의 샷건으로만 가능한 플레이. 샷건이 아니라면 여기에서 이 적을 바로 죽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제가 C를 뚫을 때는 거의 무조건 이제 저쪽 CT에다가 연막 하나를 까달라 그러고 여기에도 하나를 까달라 그럽니다. 여기. 그래서 우리 팀이 여기까지 와 있을 때 내가 먼저 가는 거야. 그러면 내가 저쪽 갈 때쯤 우리 팀 여기 앞까지 당겨서 여기 garage에서 나를 보는 적을 잡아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방법은 항상 팀원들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garage를 뚫는 방법이 있는데 진짜 개쉬워. 개쉬운 방법 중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냐. 시작을 하자마자 로봇을 굴려주고 바로 여기에서 점프를 해서 이 앞에 있는 이 적 있지. 여기 앞에 전진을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 이 전진 나온 적을 확인해 주면서 떨어지면서 이렇게 하고 왼쪽 바로 checking. 여기까지 온 다음에 여기에서 QQ 쓰고 C 사이트 진입. 요런 식으로 갈 건데 이거를 이제 빠르게 보여드리자면
Go get him.
딱 보고 업고 던지고 업고
Satchel out.
딱 요런 식의 빠르게. 템포는 한 요 정도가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이게 어떤 적을 내가 어떤 각을 피킹하고 어떤 각을 제외하고 그러는 거를 잘 보셔야 합니다. 어떤 거냐면 여기에 로봇을 굴림으로써 garage에 나오던 적과 여기에서 보고 있는 적, 이 적은 다 checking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점프를 하면서 앞을 봄으로써 우리 팀한테 시야를 따줬죠. 그리고 여기에서 순간적으로 폭을 던짐으로써 garage에서 나를 못 봐. 그렇기 때문에 garage는 아무리 있다고 해도 한 요 정도가 끝이야. 여기서 있는 게. 그러면 나는 garage가 프리 패스란 말이야. 이제 내가 봐야 될 곳은 딱 여기밖에 없어. 왜냐면 로봇이 튕기고 튕기고 튕겨서 저길 맞고 여기를 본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들어갈 때는 여기 같이 먼저 내가 봐줘야 돼. 로봇이 아직 여기를 checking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를 checking을 딱 해주고 여기까지 와서 우리 팀한테 이거는 C롱에 2명 정도는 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을 해줘야 됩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래야 여기 서서 이러고 peeking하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면 끝. 그 다음엔 QQ 써서 이쪽으로 날아가서 back site 위에서 back site 이 뒤에서 이제 데이트하는 적을 한번 잡을 수 있는, 이게 C 사이트를 뚫는 두 가지 방법이고요. 이제 이 B 사이트를 뚫는 방법이 딱 두 가지 정도? 이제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두 가지가 무엇이냐? 첫 번째는 여기에다가 연막을 입구에다가 하나 쳐달라 그러고 팀한테 여기다가 연막을 쳐달라고 해서 바로 이쪽으로 빠르게 넘어와서 여기 있는 적을 잡아주는 겁니다. 이게 굉장한 템포이기 때문에 상대가 내가 여기에 들어왔던 브리핑을 듣고 여기에서 이제 connect에서 살짝씩 째면서 나와도 난 여기 엇각에, 거의 엇각에서 90도로 쬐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친구가 사실 이러고 헤드라인을 째면서 나오게 되면 저한테 무조건적으로 죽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여기 있는 적의 총을 바로 뺏어서 여기로 들어가서 뭐 back site를 째던지 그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 B를 뚫을 때는 여러가지 심리전이 필요해요. A에 커넥터에 사람이 보고 있는지, 만약에 보고 있다고 하면은 여기로 지나왔을 때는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안 보고 있으면 이 적을 죽이기가 쉬워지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info는 따면 더 좋고, 아니면 도박성으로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방법은 뭐냐, 이제 사이트에 있는 적을 잡아주는 건데, 사실 이거야말로 진짜 info가 필요하다는 거. info라는 거는 이제 상대의 정보를 캐낸다, 약간 이런 뜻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제 소바 같은 경우가 그 info를 따는 캐릭터 중에 하나죠. 그래서 요즘 소바가 거의 1tier pick으로 알려져 있고, 소바가 만약에 정찰 화살이나 봇 같은 걸 보내서 위치를 따주면은 그 적을 내가 먼저 들어가서 따주거나 뭐 back site에 있으면 이런 식으로 깊게 들어와서 바로 죽여주는 이런 식으로 좀 시원시원한 엔트리 플레이가 조금 더 중요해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상대가 세이지가 없다 보니까 상당히 이런 부분이 더 좋아졌고 레이즈가 하기가 더 편해졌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샷건은 사기입니다. 사기이기 때문에 경쟁전에서 사용돼야 되는 게 맞는 거고, 하여튼 여기까지가 이제 B를 뚫는 방법이었고요. 이제 A를 뚫는 방법인데, 사실 B 같은 경우는 50대 50, 그리고 C 같은 경우는 거의 garage와 롱까지 쳤을 때 거의 한 80%에서 90% 사이, 그리고 A 같은 경우는 거의 90%에서 100% 사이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부터 제 플레이를 보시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다 드릴게요. A를 뚫을 때는 여기 이 앞에 있는 이 롱각, 이 각이 진짜 굉장히 매서워요. 왜냐면 우리 팀이 숏으로 지나가는 것도 다 볼 수 있고, 여기에서 checking하면은 저기가 더 먼저 대기를 탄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 좋지 않은 각이야 우리한텐. 그래서 나는 할 때 항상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점프를 해줘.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상대한테 얼굴을 보여주면서 피킹을 하고, 그리고 바니 홉으로 그냥 점프를 계속 이어나가는 거야, 숏으로. 빠르게 보여주자면 이렇게, 왜 이렇게 쓰지? 라는 생각을 하지만 바니 홉을 한번 맨 처음에 썼죠? 씀으로써 상대는 나를 쏘게 된단 말이야. 쏘거나 아니면은 이제 내가 지나간 걸 봤거나, 그러면은 여기 롱에서 빠질 수밖에 없어. 나를 만약 못 맞추거나 아니면 내가 넘어간 걸 인지했을 때는 살짝 빠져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한번 피킹하고, 아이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피킹하고 바니 홉으로 그냥 쭉 들어가죠. 이제 이 다음 연계가 뭐냐, 바니 홉으로 checking하고 바로 여기 샷건을 들면서 가줘야 돼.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 바니 홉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게 여기에서 점프를 하면서 오면은 생각보다 상대가 이 내리막길이라 맞추기가 어려워, 생각보다. 근데 난 샷건이니까 두 발이면 죽는단 말이야, 잘 맞추면. 그래서 여기 있는 저까지 여기 내려오면서 싹 확인을 해주고, 저는 폭을 여기다가 많이 까요. 여기다 까면은 이 오른쪽 왼쪽 둘 다 죽거든. 여기나 여기 대기하거나 여기 대기하는 적들은 이 폭이 죽어. 그래서 폭으로 checking하고 바로 여기로 던져서 이 오른쪽 checking한 다음에 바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게 안 먹힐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아. 상대가 뭐 여기에 있고 저기에 있고 저기에 있고 저기에 있고 여러 군데, 그러니까 이 내가 지금 찍은 자리, 이 자리 중에 두 군데라도 있으면 난 양각이 잡히기 때문에 난 죽을 수밖에 없어. 근데 하지만 난 최대한 살면서 우리 이 레이즈가 엔트리를 쓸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점이 뭐냐 하면은 이 상대 시야 체크, 상대가 이제 어디 있느냐, 그것과 이제 뻥 뚫리게 우리 팀이 들어올 수 있게 내가 어그로를 끌어주는 것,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합니다. 이게 왜 맨날 중요하냐 맨날 중요하냐 이제 그러는데, 이 레이즈라는 캐릭터 하나가 앞으로 먼저 들어가 줌으로써 우리 팀의 눈이 돼주고 그리고 이제 길을 터주는 거니까 저는 확실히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고, 그럼으로써 Radiant까지 찍게 됐습니다. 뭐 이제 요런 식의 플레이를 안 하셔도 되는데 무조건 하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저는 요런 식으로 했을 때 저희 팀의 승률이 더 올라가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의 플레이를 그냥 추천을 드린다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C사이트까지 마무리를 해봤는데, 뭐 수비적인 부분은 retake 어디 하나 묶고 있고 약간 요런 플레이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또 따로 만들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근데 공격하는 영상은 좀 제대로 알려드리고 싶고 더 좀 제대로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 영상을 만드니까 이 영상 꼭 참고하시고 많이 연습하시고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바이!
끝, 끝, 끝.